2루 스킬을 넘긴 안타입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홈으로 우중간을 가리는 최준석. 최준석은 2루 돌아 3루까지 3루 싹쓸이 3루타 뒤집기 성공하는 두산입니다.
자, 이번엔 높게 뜹니다.
상당히 높이 갑니다.
우중간이죠. 우중간 중견수. 자, 잡지 못했어요.
떨어졌어요.
자, 1루자까지 돌아오나요?
뒤집어지네요.
자, 홈에서 경기 종료.
이야.
끝내기 안타 임재철 9대8 두산 승리. 자, 우중간 떴습니다.
보세요. 크거든요. 예, 예.
떴습니다. 끝내기 안타입니다. 김동주의 끝내기 안타. 홈인 2대6 두산 베어스 SK 와이번스에게 연장 접전 승리 거둡니다.
자, 이번에 2루수 키를 넘기는 안타입니다.
자, 3루타입니다, 지금.
자, 정수빈 1루 돌아서 2루 찍고 3루까지 3루까지 들어서 홈에서, 자, 홈에서 승부, 홈에서 들어왔습니다.
자, 3루 갑니다. 자, 홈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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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에서.
3구 잘맞이 타고 중전 안타.
자, 홈 승부예요.
오지환 3루 돌아서 자, 홈에서 들어왔습니다.
홈 승부.
2루 2루에선
뭐 2루를 때렸습니다. 오른쪽 이 타구가 안타가 됐어요.
빗맞은 안타.
끝내기 안타. 오늘 경기 여기서 끝내기 안타가 나옵니다. 이원석. 3구 이번엔 오른쪽이다.
자, 큰데요.
우측 킬럽이죠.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끝나네요.
끝내기. 경기 끝 2대1 두산 승리.
자, 역시 최근에 살아나기 시작한 이종욱의 끝내기 안타가 나왔고요.
야, 기가 막힌 승부였습니다. 예. 오재원입니다.
아우, 잘 맞았는데요.
이번엔 오른쪽 우익 쏟아져 손아섭 키를 넘겼습니다. 완반대로 펜스를 때렸고 오재원 1루 돌아서 2루까지 2루 돌아서 자, 3루 간다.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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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홈 빠진 사이에 자, 홈까지 되돌아오죠.
아, 승부를 뛰는데요.
홈까지. 자, 홈에서 홈인. 야, 정말 드문 장면이 나오는군요. 한 점을 더 보탭니다. 2대0.
발로 만들어냅니다.
자, 지금 이제
좀 아쉬웠었거든요. 초구인데요. 우중간에 큰 타구입니다.
아, 큽니다, 이거.
우중간 갈랐습니다.
아, 이거 끝내게 되겠어요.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고 2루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양의지의 끝내기 안타. 아, 여기에 양의지.
이 타구는 왼쪽 좌익수 번째서 키를 완전히 넘는 김재호의 타구. 이종욱을 불러들이는 김재호. 5대4 다시 앞서는 두산.